누가 murder인가? <laughs> 칼소리 났어. 칼소리 났어.
누구야? 무서워.
칼소리 났어. <laughs> 구독해주세요. 하트뽕. 꾸마. 자, 꿈댕이 친구들 반갑습니다. 꿈토입니다.
양양이 꿈양입니다.
오늘 플레이할 게임은 바로바로 머더미스터리2. 우리 중에 한 명이 murder 살인자가 된다고.
살인자 murder?
맞아, 시민들은 그 murder를 피해서 도망다녀야 돼. 하지만 시민 중에 한 명이 보안관이 있다는 거.
재밌겠다.
<laughs> 자, 꿈댕이 친구들 시작합니다.
여기 어디야? 지하실인가?
지하실이다.
진짜 무서워. 우와, 지하실에 살인마가 다닐 걸 생각하니까 너무 무섭다.
누가 살인마지? 나도 시민.
나도 시민인 것 같은데.
나 시민.
나 시민?
<laughs> 누가 murder일까? 누가 murder일까?
히히히히.
<laughs> 레알 시민.
이히히히히히. 이히히히히히. 잡으러 가볼까? 이히히히히.
칼소리 난다.
내가 살인마다!
헐, 꿈양이 살인마래.
<laughs>
꿈양이 도망쳐야 돼.
아무도 못 봤어.
몰라.
<laughs> 다음 타겟은 누굴까?
도망가자. 오,
흐흐흐, 여기 친구들이 몰려있군.
꿈양이가 살인마야. 꿈양아.
소문내지 마!
아무도 몰라.
오빠도 죽을 줄 알아?
<laughs>
<laughs> 아무도 몰라. 혼자 있을 때 가서?
꿈양아. 어?
흐흐흐. 아무도 날 못 봤지?
헐.
흐흐.
아무도 몰라. <laughs> 여기 친구들 아무도 모른다.
아, 여기 친구들이 너무 몰려있는데.
<laughs> 아무도 모른다. 우리 친구들 꿈양이가 뭐던데 아무도 모른다. 학교다.
어?
오, 바로
<laughs> 위에서 보고 있었어.
<laughs> 보안관이 바로 잡아버렸지.
<laughs>
<laughs> 아, 웃겨. 오, 테이가 바로 잡았네. 테이가 보안관이었고. 오, 재밌다. 꿈토이와
꿈양이.
바로 시작.
우와, 이번엔 누굴까? 내가 murder를 한번 해봤는데 진짜 <laughs> 재밌다.
누구? <laughs> 나는 시민이다.
<laughs> 뭔가 살인마 무섭지만 머더가 됐으면 좋겠어.
또 시민. 또 시민. <laughs> 여기는 안전하지. 기분 좋다고. 학균이랑 승호는 시민이네. 우리 친구들은 다 시민인가봐.
우와.
아!
누구인가?
아, 이게 뭐지?
바보인가?
승호가 시민이라고 했는데 날 속인 거였어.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으아, 당했다.
방심하면 안 된다니까.
당했다. 조심해.
어?
조심해, 조심해. 승호인 것 같아. 승호, 승호. <laughs> 죽었지. 또 죽었지.
조심해야겠어.
누구?
누가 죽었지?
아니야?
누가 죽었어? 일로 내려가 볼까?
내려갈 수도 있네.
우와, 내려갈 수도 있네.
<laughs> 누가
일단 여기엔 없는 것 같은데? 우와, 강아지다.
<laughs> 강아지를 데리고 있어?
<laughs> 일단 지하실로 도망가야지.
<laughs> 와,
여기 친구도 한 명 숨어있다. 어? 이 누구지? 숨어있는 친구?
승호 조심해라.
어? 이쪽으로 가볼까? 여기 또 사다리가 있어. 위층으로 올라갈 수 있나 본데? 못 올라가나?
저는 당했어요. 벌써 죽었어요. 저는.
와, 2층으로 가.
아마도 승호인 듯. 맞지? 승호인 것 같은데. 달콤이랑 잘 도망쳐라. 승호 잡아라. <laughs>
일단 잘 도망치자. 범인은 누군지 알았으니까.
죽었네, 이 친구도.
친구도 죽었어.
<laughs>
안 되는데 잘 숨어있어.
푸딩이도 당했구나.
벌써 다 당했다니. 아직 여기는 무사해. 친구들 다 죽었어.
<laughs> 다 죽었어. 범인도 당했어.
여기 칼 들고 다닌다, 승호가.
야, 잡히겠다.
우와, 도망가자.
네네, 도망쳐.
<laughs> 도망쳐, 도망쳐, 뛰어, 뛰어.
<laughs> 도망쳐, 도망쳐. 아, 승호, 승호. 아, 맞지, 맞지.
아, 여기 온다, 온다.
보안관, 보안관, 보안관. 총 쐈나?
보안관 어딨어? 보안관 누구지? 여기 있다.
보안관, 보안관이다.
보안관, 보안관. 보안관 뒤에 있어야지.
승호. 달콤이가 보안관이야.
<laughs>
승호 잡아라.
쏜다, 쏜다, 총 쏜다.
<laughs>
으아, 살려줘. 승호가 살인범이야.
잡아라, 잡아라.
잡아, 잘 잡아.
쟤 왜 이렇게 안 죽는 거야? <laughs>
<laughs> 지금 보안관이랑 둘이서 점프놀이 하세요?
야, 저렇게 점프하니까 안 맞지. <laughs> 조심해.
아, 점프를 해서 지금 못 쏘고 있는 것 같아.
아, 피하고 있는 거야, 저게?
<laughs> 엄청 잘 피하는데?
우와, 빅토리 이겼다. <laughs> 시간 안에 우리 친구들이 다 살아남았다고.
우와, 시민들 승!
오, 나이스. 승호는 내가 꼭 복수를 해주겠어. 자, 시작한다.
우와, 시작됐어!
나 시민.
나도 시민.
<laughs> 꿈양이도 시민이야?
응!
그래, 우리 잘 살아남아 보자.
누가 murder일까? 와, 여기는 엄청 큰 저택 같은데?
시민, 시민, 나도 시민. 친구들도 시민이지? murder 아니지? <laughs> 이러다 뒤통수 맞는다고.
나도.
오, 소리 났다. 칼 소리 났어 방금.
칼소리 났어?
우리 친구는 아니야. <laughs> 우리 친구들은 아니야. 달콤이 아니고 몸이 아니고.
여기 숨어 있을까?
또 칼 소리 났어. 또 칼 소리 났어.
어? 나 죽었는데 누가 죽인 거야?
칵 소리 났어. 저기 봐, 이거 봐, 이거 봐.
힝, 나 죽었어.
너 죽었어?
응.
철떡이랑, 아, 철떡이가, 으악! 오, 칼 던졌어. 오, 달콤이가 맞았어.
던질 수도 있어?
철떡이었어. 던질 수도 있어. 철떡이었어, 철떡이. 죽었어? 철떡이가 murder였어. 철떡이. 잡아라. 잡으러 가자, 학균아. 학균이가 보안관이야. Murder를 찾으러 다니자. 와. <laughs> 오. 어디 갔지? 어디 갔지? 이쪽으로 와. 철떡이 잡아라. 보안관이다. 여기 없고, 여기 없다. 우와! 왔다, 왔다, 왔다. 으악! 오, good, good, good. 잡았다. 학균이 good.
보안관 학균이 승.
자, 시작됐다. 시작, 시작. 오, 나는 시민이다. 도망 잘 쳐야지.
응, 나도 시민인데. 누가 murder가 됐을까?
오, 아까 그 맵이다. 오, 학균이 또 보안관이야. 학균이가 보안관이다. 안 돼. 이 중에 또 범인 있을 수 있다고. 나한테 가까이 오지 마. 특히 승호 너 누가 murder일 것인가.
아, 누가 murder지?
난 학균이 옆에 따라다녀야지.
친구들 엄청 많이 몰려있다. 조심해야 돼.
<laughs> 우리 다 같이 학균이 따라다닌다 지금.
아까 그 맵이다.
학균아.
누구야, 누구야? 누가 murder인가? <laughs> 칼소리 났어. 칼소리 났어.
누구야? 무서워.
칼소리 났어. <laughs> 칼소리 났어. 우리는 아니다. 우리는 아니다. 승호도 아니고 테이도 아니고. 여기서 죽었어. 헉, 꿈양아 일로와.
누구야?
따라와, 따라와, 따라와.
알았어, 알았어. 따라갈게.
일로 따라와.
여긴 뭐야? 지하실인가?
뭐지?
너무 무서워.
<laughs> 스릴 넘친다. 또 칼소리 났다. 또 칼소리 났다.
누구야? 진짜 무섭다.
<laughs> 누구지, 누구지?
누군지 모르지만 엄청 잘하는 것 같아.
<laughs> 누구지, 누구지, 누구지? 어디서 칼소리가 하나씩 나는 거야?
무서워, 무서워. 지하실 무서워.
누구지? 지하로 내려가자. 아니다. 봄이 아닐 것이고. 어디 밑으로 내려가 볼까? 지하실도 있네.
무서워.
지하방에. 꿈양아, 꿈양아, 너 범인이라는데? 꿈양이 범인이야?
누가? 나 범인 아니야.
범인 아니지?
어.
무섭다.
무섭다, 무서워.
<laughs> 우리는 여기 숨어있자.
잘 숨어 있어야 돼.
그니까 말이야. 오, 아까 칼소리 나던데.
칼소리가 자꾸 어디서 들리는 거야?
뽀로로 뽀로로 친구들.
친구들 여기 엄청 몰려있다.
총소리 난다. 총소리, 총소리.
우와, 누가 총 쏘는 거야?
총소리 났다.
누가 보안관이지?
보안관 학균이가 보안관이다.
뭐 43초 남은 거야?
꿈, <laughs> 꿈냥아.
뭐야, 난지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아, 꿈냥이가 범인이었구만.
뭐야, 나 이제 어떻게 한 거야?
<laughs> 아, 꿈냥이가 범인.
아, 진짜.
<laughs>
끙끙까까 구독.
아, 이번에도 시민이야. 이번에도 시민이다.
아, 오빠 이번에도 시민이야?
또 시민이에요.
나도 시민인데.
저는 선량한 시민이랍니다. 머더는 누구일까?
벌써 보안관이 킬러 죽였나봐.
꿈양아, 그 킬러가 나다. <laughs> 또 한 번 당해버렸다. 친구들과 함께하는 로블록스. 자, 오늘은 머더 미스터리 정말 재밌게 우리 플레이했고요. <laughs> 우리 친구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려요. 앙꿈토띠.